짜잔! 우리 가족 첫 패밀리카 싱싱이.
오빠, 근데 이거 카니발이 아닌데?
카니발 사고 싶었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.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대에선 이게 최선이었어.
보가 나인이면 이게 더 비싼 거 아닌가? 리무진 의전 시트인데?
이거 이거 기본 옵션이라 그냥 공짜야.
그래? 모니터도 달려있는데? 이런 거 잘 사용 안 한다 그러던데.
어, 그거는 모니터가 불편한 차들이라 그런 거지. 이거는 피씨 기반이라서 피씨처럼 편하게 쓸 수가 있거든. 그래서 내 친구들도 일 끝나고 그냥 주차장에서 영화 한 편씩 보고 들어간대.
어?
아니, 그게 그만큼 편리하다는 거지.
천장에도 모니터가 있는데 이게 필요할까?
이거 없는 버전도 있는데 내 친구가 천장에 자기 회사 로고 켜놓고 공항에 그렇게 비즈니스 하러 가더니 오는 길에 피피티까지 하고 결제까지 끝내버리더라고. 걔 강남에 건물 샀잖아. 그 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.
그 오빠가 강남에 빌딩을 샀어?
어, 아 맞다. 자기 마사지 좋아하지? 여기 조금만 잠깐만 앉아봐봐.
와, 이거 마사지도 돼? 어, 엄청 시원하다. 마사지 기능 있으면은 비싼 거 아니야?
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우리 마사지 한 번 받는데 십만 원도 훌쩍 넘잖아. 근데 이건 공짜야. 자기 마사지 좋아하는 친구들 있지? 다 데리고 와. 내가 맨날 공짜로 해줄게.
그런가? 혜리야, 마사지 받을래?